피해 피해 피해. Moving 쳐주고 moving 쳐주고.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이거지. 너넨 날 건들 수 없다. 너넨 안 돼. 왁! 입이방정이야, 입이방정. 아우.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 가져온 게임은 God of Weapons라고 탑에 올라 세상의 마지막 빛을 되찾아야 하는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나이트, 헌터가 있고 unlock이 돼 있네요. 먼저 나이트부터 가봅시다. 나이트 가자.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 Let's go. 첫 번째 플로어. 어, 도끼는 도끼가 자동으로 휘둘러지고요. 저는 움직이면 됩니다. 이게 게임 특징이 inventory에 무기랑 이렇게 액세서리를 조합을 해가지고 집어넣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어떤 의미일지 좀 궁금한데 플레이하면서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 어? 뭐, 뭐가 완료된 거야? <laughs> 여기에서 제가 무기를 살 수 있나 봐요. 그래서 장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사십육이라는 게 돈이겠죠? 플러스를 아, 네 군데를 제가 선택을 할 수 있네요. 여기를 선택하고 얘를 가져오자. 이렇게 딱이다. 어, 너무 좋죠? 바로 갑시다. Next floor. 어, 이런 식으로 inventory에 남은 공간을 제가 활용을 해가지고 집어넣으면 되고요. 도끼와 사신의 낫처럼 생긴 낫 맞아 이거? 고, 이거 호미 아니야 호미? <laughs> 낫이라기엔 너무 <laughs> 허접스럽게 생겼는데요. 호미, 호미 같은 걸로 때려주고요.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와, 이게 낫이지. 이게 멋있는 진정한 낫이다. 이 크기를 알고 싶은데 크기를 알 수 없어서 좀 아쉽긴 하네요. 크기를 한번 볼까? 아, 가져올 수가 없네. tier가 써져 있어요. Range라든지 디피에스, 뭐 life steal 이런 효과들이 있다. 또 낫으로 가볼게요.
플로어가 몇 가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초반이라 난이도는 매우 쉽고요. 그래놓고 맞긴 맞았는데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이 호미가, 두 자루의 호미가 어느 정도 피흡이 있어요. 피흡이 있어서 일씩 피흡이 되는 게 가끔 나오죠. 이렇게 피흡이 됩니다. 정해진 시간을 버티면은 클리어가 되는 걸로 보여요. 딱이다. 좀 멋있는데? 어우, 컨트롤 해요, 컨트롤. 콩벌레가 나오네. 콩벌레 같은 친구들 잡아주고. 레벨업을 하면 뭐 하는 거지? 레벨업 하면 뭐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레벨업이 있고. 오케이, 클리어. 어, 이거라도 하자. 삼십오 초씩이라서 빨리빨리 진행되는 건 좋네요. 여타 뱀서류들은 막 이십 분, 삼십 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층별로 나눠져 있어서 뭔가 되게 빨리빨리 넘어가는 것 같죠? 신나게 맞고 있네. 도망쳐. 오. 오우. 오우. 어, 슬슬 저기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돈에 비해서 이 무기를 넣을 수 있는 칸이 너무 제한적인데요? 집어넣고 바로 갑니다. 칸이 너무 모자라. 그래픽도 괜찮고 막 엄청 쉽지도 않고 컨트롤하는 맛이 있는데요? 무기 조합도 은근히 생각해 봐야 돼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티어 높은 무기 나오면 그걸로 다 바꿔주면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티어 원짜리보단 티어 쓰리짜리가 좋겠지. Luck과 크리티컬 찬스를 늘려주는 이것도 넣자. 넣었다가 돈 많으니까 뭐 다 뺄게요. 이따가 필요 없으면. 칸 늘리는 것도 돈으로 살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건 없나 봐요. 칸수 제한이 좀 아쉽네. 돈은 많거든요.
오, 이건 뭐야? 무적인가? 맞아볼까요? 아, 무적이네. 슈퍼마리오의 별 같은 느낌. 십구 초 동안 열심히 피해줍니다. 오, 오, 안 맞고 잘 피하는데요? 오, 나이스. 호호호호. 밑에 이거 떠서 레인지가 떠가지고 어느 정도 보고 피하는 맛이 있는데요? 오, 괜찮다. 은근 괜찮네. 갈게요. 돈이 많으니까. 오, 잘 안 죽는다 이제. 오, 무적, 무적 먹자. 무적 먹고 좀 쉬다가 무빙 쳐주고요. 이건 또 뭐야? 오, 피. 피해복템. 템들도 있네요. 스킬 같은 건 없나? 조합 같은 것 그런 건 궁금하긴 하네요. tier가 전부인가? 아, reroll, reroll을 해볼까요? 어차피 돈 많은데? 생각해보니까 reroll도 있다. 좋은 거 나올 때까지. 오! tier 쓰리. 그래, 이거지. 바로 팔고 tier 쓰리짜리 가져오고. 아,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 보네요. reroll 해서 오! tier 투짜리 용과 dragon blood 용피 다시 reroll. 오, 뭐야 이 백오십짜리는. tier 포짜리도 있어요. tier 투. 아, 이런 거였네. reroll로 좋은 거 다 뽑아오면 되겠네요. Crystal ball. 이제 갑시다. 보스 같은 친구가 나왔죠. 오호호, 넌 좀 멋있네. 나도 스킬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한번 잡아보는 걸로 목표로 해서 할게요. 오, 이거 너무 센데? 와, 여기 십 층 오니까 쉽지 않아요. 갑자기 피 많이 달았죠? 무빙 해야 됩니다. 오, 잡았다. 좋아요, 좋아요. Moving, moving, moving. 아오. 오, 뒤져간다, 뒤져간다.
어우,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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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오, 밀리 파워. 이렇게 갑시다. 넌 팔자. 티어 삼 정도는 티어 삼 무기로 도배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잘 안 죽어. 오, 맞겠다, 맞겠다, 맞겠다. 오, 와, 뭐야 이거. 눈깔 녀석이 이상한 원거리를 쏘네. 어, 도망쳐, 도망쳐. 아, 방어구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오, 너무 아프다. 오, 뭐야. 머리를 박아버리네. 와, 님들 어려운데요 이거? 어우, 다행이다. 오, 스피드 대쉬? 대쉬? 구르기가 있었나요? 구르기 있었는지도 모르고 하고 있었는데. 와, 티어 사짜리. 이제 되네? 가겠습니다. 이건 뭐지? 오, 와, 티어 사짜리 미쳤다. 야, 이 맛이죠? 이게 현질하는 맛인가? <laughs> 사람들이 게임을 하다가 이제 던전이 안 밀리면은 아, 현질해야 되나? 라고 싶을 때 있잖아요. 저도 지금 딱 아, 이제 죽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티어 사짜리 미쳤어요. 현질의 맛이다. 오, 그래도 쉽지 않아요. 강력한 무기를 가져왔음에도. 아, 나 대시 있네. 대시 있는 거 이제 알았어. <laughs> 스페이스 누르면 대시가 있네요. 어, 뭐야. 다시 넣고 갑시다. 오, 도망쳐, 도망쳐. 피하면 됩니다. 피하면 돼요. 대시도 있다. 대시 있다는 거 생각해서. 오, 대시. 와, 아, 어, 어. <laughs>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대시. 지금이라도 알았으니까. 몰랐으면 죽었겠네요. 대시가 있었네. 어, 무적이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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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와. 아, 이렇게 첫 트는 끝났습니다. 헌터 가보죠. 즐겨보겠습니다. 저 마지막 남은 인류의 희망입니다. 이 타워를 끝까지 올라가서 마지막 빛을 되찾아야 돼요. 마지막 빛을 되찾아야 돼. 이 세상은 내가 구원해야 돼. 이렇게 사고. 헌터는 좀 데미지가 약한 것 같죠? 무적 먹고. 아, 뭐 끝났네요. 바로 갑니다. 마지막이 어딜진 모르겠지만 난 끝까지 올라간다. 난 앞으로만 가. 날 막을 순 없어. 오, 세죠 이제? 좋아 좋아. 역시 티어 투 무기. 역시 돈을 써야 된다. 넘어가. 이러면 넘어가. 넘어가는 맵도 약간 랜덤인 것 같아요. 보니까 이 몬스터들 처음 봐요. 무적 먹고 잘 버텼죠. 바로 컷. 날 막을 순 없다. 아, 두 칸이구나. 이렇게 가겠습니다. 근데 이거 무기만 보면은 뭐가 높은 티어짜리인지 모르겠네요. 쏘는 건 다 똑같이 쏴가지고. <laughs> 좋아졌겠죠. 좋아져 보이잖아요. 딱 봐도. 뭐 아까보다 훨씬 세다 이런 게 느껴지죠? 플레이하는 저는 느껴집니다. 세진 게. 무빙 해주면 무빙 바로 쳐주면 끝. 완벽하죠? 오, 너무 안 주네. 넘어가자. 적어도 티어 투는 나와야 되는데요. 적어도. 적어도 파랑색 아이템은 나와야 되는데. 티어 칠, 아, 플로어 칠 정도면 이제 줄 때도 됐죠? 다음번에 reroll 좀 하겠습니다. 각 잡고 reroll 갑니다. 돈 아끼다 똥돼요. 대시는 좀 생각하고 써야 돼. 대시도 생각해가지고 꼭 필요할 때만 씁시다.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나이스. 다 티어 이네. 아쉽지만 사야죠. 오, 너무 안 준다.
무기가 많아야 좋을, 좋은 것 같아. 아무래도 다들 휘, 휘두르고 이제 그 다음까지 쏘는 시간이 있으니까 무기가 많으면 어느 정도 조율이 되겠죠. 이게 적들이 맞아야만 좀 밀리기도 하고 하잖아요. 맞으면은 다가오다가 못, 못 다가오니까 무기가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오, 가자. 이렇게 갑시다. Let's go. Moving 잘해주면 돼요. 쫄 거 없습니다. 저도 세거든요. 와, 맞아버렸네. 괜찮아, 괜찮아. 당황할 필요 없어요. 저 피업도 있고 셉니다. 피해주고 피해주고 적절한 대시 써주면 되고요. 십 초만 버티면 되거든요. 십 초만 버티자, 십 초만 버티자. 어, 피업 좋다. 피 다 찼네. 나이스. 클리어. 좋죠. 티어 사가 안 나오네. 지속적으로 템을 업그레이드를 해준다고 생각하고 올려야 돼요. 티어를 계속. 그래야 이렇게 적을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말은 쉽게라고 했는데 그렇게 쉽지는 않아 보여요. 무적 먹고. 오! 레벨업이 되는 아이템도 있네요. 그래도 적이 이속이 느려가지고 따라오진 못하네, 다행히. 바로 컷이죠. 오케이, 클리어. 넘어가자. 이 위치에 그대로 집어넣고 데미지. 오케이, 가자. 오, 괜찮은데? 이번 판 괜찮죠? 느낌이 좋아. 지금 십삼 층 최고 기록이죠. 그냥 깰 것 같아요. 이대로면 가면. 십삼 층 뭐 이지하게 가죠. 방법을 알아버린 순간 높은 곳을 향해 올라가겠습니다. 좋아, 돈도 많고. 어, 이거다.
처음으로 나온 tier 사짜리가 이거네. 갑시다. 세죠? 십삼 층 쉽게 갈 것 같죠? 아, 이제 너네 안 된다. 긴장해라 친구들. 바로 그냥 학살이죠. 다 잡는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시간초 지나면은 다 잡히거든요. 그냥 근처에 와 있는 친구들만 피해준다고 생각하고 피하면 돼요. 시간초 지나면 끝입니다. 이렇게. 오케이. 전성기다. 전성기입니다. 돈이 많긴 한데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어요. 가자. Next floor. 좋아 좋아. 오, 신기한 원거리 쓰는 친구도 나왔고요. 피하면 되지? 피하면 됩니다. 피해 피해 피해. Moving 쳐주고 moving 쳐주고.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이거지. 너넨 날 건들 수 없다. 너넨 안 돼. 왁! 이비방정이야 이비방정. 아우. <laughs> 저희 피 있으니까 그래도 피 찰 거예요. Nice. 이렇게 가시죠. 좋다. 이거다. 아, 돈은 많은데 tier 사짜리가 안 나와요. 이거 깨고 좀 reroll 좀 해볼까요? 근데 안정적이라서 그렇게까지 막 급하게 reroll 할 필요도 없어 보이긴 하죠. 되게 잘 잡거든요 지금. 근거리보다 원거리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아닌가? 처음에 제가 근거리 플레이할 때 못 모르고 해가지고 그런가? 지금 원거리가 훨씬 좋게 느껴져요. 어우, 그래도 빡세네. 잘 안 죽어요. 피해주고 피하고. 와. 아, 괜찮습니다. 피업도 있고 체력 아이템도 나와있죠. 오케이, clear.
피라도 일단 넣어놓고. 돈이 너무 많은데? 점사 점사 점사. 와, 와, 딜, 딜 봐. 오, 미쳤어, 미쳤어. 컨트롤 잘해야 돼요. 집중해, 집중해. 너 아직 안 세. 너 아직 완벽하지 않아. 와, 미친. 이래서 대시를 잘 써야 되는데. 대시 썼다가 골로 가거든요, 이거. 와. 어, 무적. 나이스. 오, 식겁했는데요? 어우. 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대로 죽을 순 없다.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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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아우. 괜찮아요, 괜찮아요. 풀피야, 풀피야. 괜찮아, 괜찮아. 피업 좋습니다. 어. 무적. 아, 됐다. 오, 슬슬 어려워지고 있어요. 야, 재밌는데? 포션 사놓을게요. 갑니다. 십팔 층. 와, 방어템이 없어서 쫄리긴 하네요. 몇 층까지 있는 거지? 깨고 싶은데. <laughs> 깨고 싶은데 슬슬 어려워져가지고 깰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와, 와, 가겠는데? 와, 어우 제발. 와!
아, 이럴 수가. 와, 너무 세다. 아, 재밌게 플레이 잘했습니다. God of Weapons. 이게 무기를 골라가지고 inventory에 어쨌거나 무기 이렇게 테트리스 하는 듯이 조합해가지고 하는 게임이잖아요. 생각보다 재밌네요. <laughs> 데모 버전인데 데모라고 치기에는 플레이 타임도 길고 괜찮은데요? 정식 버전 나오면은 그때 다시 또 들고 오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